대학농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재범입니다. 대학 무대를 누비는 청춘들의 에너지가 뿜어져 나옵니다. 2021 KUSF 대학농구 U-리그 3차 대회 청춘 코트를 불태워라 라는 슬로건으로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 자, 결승전을 앞둔 양 팀의 스타팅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세대학교 이정현, 양준석, 신동혁, 이원석, 신승민 이렇게 5명이 먼저 출발하는 연세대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은희석 감독 연속 우승, 그리고 계속해서 왕좌의 자리를 지키고 싶은 은희석 감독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고려대학교입니다. 심민석, 박무빈, 정호영, 서정현, 이두원 이렇게 5명이 먼저 출발하는 고려대학교. 자, 고려대학교 주희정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고 다시 한번 연세대 벽을 넘기 위해서 주희정 감독이 오늘 정말 많은 걸 준비해서 나왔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두 팀의 1쿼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유니폼의 연세대학교가 먼저 공격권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는 전통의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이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자, 뭐 미드레인지 게임 그 스크린을 활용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았죠.
네, 이원석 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오,
첫 슛 이원석의 석점이 기록됩니다.
P block 두 번째 샷이 에어 볼이거든요.
네,
네, 고려대는 빨리 이제 첫 번째 공격 잊어야죠.
그렇습니다. 이정현 돌파, 이정현 인사이드 2점 만들어냅니다.
아, 네네.
자, 지금
페인트 존을 완전히 지금 잠그는 수비에 고려대학교가 좀 당황하고 있네요.
예, 저 수비를 이겨내야 돼요, 고려대학교. 그리고 양준석 정확합니다.
초반 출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박무빈 선수와 함께 뭐 얼리로 나와도 충분히 프로에서 통한다는 이야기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자, 멋진 활약 block shot 이원석입니다.
지금 제대로 뭐 림에 올라간 샷이 없거든요. 네, 그만큼 페인트 존을 잘 지키고 있고.
자, 7대 0이에요. 아직 고려대학교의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두원 잘 돌아섰고요. 이두원 2점.
야, 좋습니다.
분위기를 뺏겼던 것 회복할 수 있는 공격이 될 수 있을까요? 박무빈 들어갑니다. 박무빈 더블 클러치 또 한 번 block shot 이원석.
오, 야, 지금 제대로 슛을 뭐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정현 옆으로 양준석 top에서 자, 이원석은 돌파도 가능한 빅 맨이에요. And one 이원석.
야, 와, 엄청난데요.
이원석이군요.
아, 박스아웃이 안 됐어요.
신승민 석점 3포인트.
야,
손가락 3개를 치켜듭니다. 역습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뺏겼어요. 뺏어냅니다. 역습으로 밀어붙일 수 있습니다. 신민석 가야죠. 석점 들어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신민석. 이정현 돌아서면서 외곽으로 이원석 접근합니다. 자, 이원석 직접 올립니다.
아, 네네.
<laughs>
야, 대단한 기술인데요.
예.
김태환이 갑니다. 김태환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tip-in.
오!
자, 박무빈인가요? 그러나 이번엔 연세대 백코트가 빨랐습니다.
아, 좋은 패스.
서정현 정확합니다.
아, 네네. 아, 이런 side pick and roll 중요. 박무빈 선수의 센스가 돋보였죠.
양준석에게 이런 찬스는 허용돼서는 안 되죠.
아,
성공합니다. 3포인트.
네.
자, 서정현을 이용한 스크린 장황. 그러나 본인이 직접 마무리합니다.
와우.
정호영
네, 지금은 스크린을 한참
선수였습니다. 양준석 빈틈 있으면 갑니다.
이야.
상당히 영리한 양조. 자, 접근하는 신민석 내줬고 서정현 2점.
야, 좋아요. 자, 지역 방어기 때문에 지금 high post ball tip이 중요하고요.
정호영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네.
석점. 다 있는데요.
아, 지금 그렇죠.
두 선수가 상당히 또 비슷한 활약을 보여줍니다. 자, 이정현의 남아 있습니다. 신민석 쪽. 자, 4초, 3초 신민석이 top에서 꽂아넣습니다.
오!
석점. 자, 이제 두 팀의 2쿼터 연세대학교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확실한 캐치가 안 됐던, 그러나 이걸 또 끊어냅니다.
아하.
양준석이 직접 레이업.
야.
전화위복 연세대학교입니다.
자, 이래서 크로스.
이정현 석점 들어갑니다.
오, 들어가네요.
이정현이에요. 들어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유기상 점퍼 정확합니다.
아, 좋네요.
첫 득점 미들 레인지로 만들어내는 공 가지고 넘어온 이정현 직접 더블 클러치 가볍게 2점 이정현.
야. 네, 훌륭한 수비 이후에 돌파에.
네.
아, 사이드 스텝 다 따라가면서 block이에요.
아, block했고 이걸 바로 받아서 본인이 그냥 마무리를 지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리바운드가 동료가 잡았기 때문에 예, 결국에는 또 이정현 선수가 직접 one man 속공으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네. 예. 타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서정현 미들 점퍼 정확한 선수죠.
아, 네. 아까도 박무빈 선수와의
쪽으로 자, 서정현 페이크 이후에 다시 인사이드 이드원 더 완벽한 곳을 노렸던 서정현.
네, 좋아요.
Shot clock 2초 1초 신동혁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네요.
Shot clock 버저비터. 고려대 힘을 빼놓습니다. 고려대학교 점수 좁히지 못했고요. 연세대학교입니다. 이정현 올라갑니다. 왼쪽에서 꽂아 넣었어요.
아, 좋아요. 네.
이정현입니다.
아, 이정현 선수가
민석이 살려냈고 안쪽 서정현. 서정현 올립니다.
아, 네, 수비가 지금 거의 다 됐었는데 어려운 거 하나 마무리해 주네요.
2점. 네. 이정현입니다. Shot clock 5초. 이정현은 또 던집니다. 석점 또 들어가요.
오, 또 들어갑니다.
이정현 3포인트. 박무빈을 앞에 두고 이번에 석점이에요. 자, 이정현의 석점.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석점. 아, 이정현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정현 무서워요. 또 던집니다. 이정현 또 들어갑니다.
와, 또 들어갑니다.
이정현이에요.
이야, 대단한데요.
석점슛 4방을 꼭 연기를 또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쪽 잘 줬어요.
에.
정호영의 A패스 마무리 짓는 박준영입니다. 펴드렸고요. 이제 경기로 접어들겠습니다. 3쿼터가 이어집니다. 이원석, 양준석, 다시 유기상 갑니다. 석점!
아, 네네.
유기상 하고 있습니다. Shot clock 2초, 1초 던졌는데요. 들어갑니다.
와, 대단하네요.
Shot clock 버저비터.
네.
점수가 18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20점 차 만드는 이원석의 슬램덩크.
아. 아.
자, 여기서 이정현의 어시스트였고요. 아, 이원석 시원하게 꽂아버립니다. 자, 사실 이 라이벌전에서 이런 덩크슛가 들어왔습니다. 고려대 높이가 조금 낮아졌는데요. And one입니다.
야.
이정현이에요. 앞으로 연결. 자, 찬스예요. 레이업 and one.
야, 좋습니다.
이번엔 박준형 성공합니다.
네, 자유투 2구를 놓친 부분, 그리고 수비.
저는 계속 벌어져 있습니다. 유기상 젖혀놓고 쏘았고 꽂아넣습니다.
아, 좋습니다.
몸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유기상 또 한 번 쏩니다. 또 들어가요.
와, 들어갑니다.
유기상 연속 석점. 왼쪽으로 돌파합니다. Block shot. 그러나 신승민이 잡아내고 올렸습니다만 이걸 집어넣습니다.
아, 네. 오.
필요합니다. 정호영 Block shot.
Block shot.
유기상이 block을 해냈고 직접 갑니다. 2점.
예.
유기상이 block이 좋은 선수. 다시 공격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정현 석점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아, 또 들어갑니다.
석점 오늘 다 썼는데 여기서 또 그 멋진 석점이 나오는군요. 자, 4쿼터가 시작됐습니다. 4쿼터 앞서 있는 연세대학교의 공격으로 먼저 출발합니다. 맞고 나왔습니다. 자, 신민석 라인 봤어요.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네요.
자, 일단 오늘 경기 처음으로 쿼터 출발이 좋은 블락이 나왔고 분위기를 바꿔놔야 되는 고려대학교 레이업 2점 박무빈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은희석 감독이 지금 바로 끊어줬는데.
조금은 이 무기력한 분위기에서 탈출하는 모습 고려대학교. 이게 고려대학교 모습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은 박준영 선수의 연속 블락이 나왔고, 그리고 속공 전개, 첫 리드 패스가 빨리 나갔죠.
그렇습니다. 박무빈 선수가 나갑니다. 정호영 2점.
오, 좋아요.
자, 연속 7점을. 자, 이때가 찬스예요. 신민석 석점 또 들어갑니다.
오, 들어갑니다.
<laughs> 박무빈 선수가 던져 던져 앞에서 신경전.
아, 네.
그러나 이원석은 돌파를 선택했고 2점 이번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박준영, 신민석 2점 득점.
아, 네네.
4쿼터의 신민석의 득점력이 살아남. 이정현과 대결 다시 이어받는 신민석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오, 신민석 좋은데요.
3개째 장면.
연세대는 다시 리바운드를 잡았습니다. 왼쪽 쏩니다. 유기상 상대 추격을 끊어버립니다.
야. 세컨
자, 상대 수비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뿌려졌고 박무빈 2점.
네.
박무빈 2점. 정호영입니다. 자, 정호영 드라이빙 2점.
네, 좋아요.
네, 박진에서 보여줍니다. 83대 64. 들어갑니다. 오늘 이정현 고려대학교 신민석 또 써야죠.
아.
석점 신민석.
아, 신민석 잘해줍니다.
자, 쫓아왔는데 더 많은 추격이 필요합니다. 킥아웃 내줬고 쏩니다. 또도 들어갑니다. 또 꽂아넣습니다.
야. Drive and kick, 그리고 이게 또 슈터에게 잘 전달이 됐고요.
정호영 석점.
네.
네. 자, 고려대학교 그러나 박무빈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박무빈 2점.
네.
득점 석점 이번엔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길게 신민석 레이업 2점.
네, 좋아요. 잘 빠져나왔네요.
신민석 네, outnumber 상황 유기상 가볍게 2점.
아, 이게 full court press나 트랩.
네. 박준영 페이크 이후에 and one.
네.
박준영 상당히 아쉬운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고 2분 안쪽이에요. 그리고 또 집어넣습니다.
아.
자, 김도환 뺏겼어요. 김도환이 뺏기고 말았고 박준영 레이업 2점. 자, 고려대학교 신동혁 젖혀내면서 왔고 스텝 이후에 레이업.
아, 네.
신동혁도 폭발력을 보여. 정호영 floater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박무빈 올라왔고 and one. 박무빈 선수는 정말 혼신의 힘을. 리바운드 신민석 앞으로 긴 아울렛 패스 정호영 레이업 2점. 맞이해줬고 다시 정수원 and one.
야.
결국 100점을 넘기는 연세대학교입니다.
야, 결승에서 그만큼 좀 뒤늦게 터졌던 부분이 아쉬웠죠.
그렇네요. 이렇게 두 팀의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최근 대학 무대 극강의 팀 연세대학교 대학 무대 24연승과 함께 U-리그 8개 대회 연속 우승의 대기록을 써가는 연세대학교입니다.
네, 압도적인 우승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30점 가까이도 벌어졌던 그런 경기였고 연세대학교는 다시 한번 극강의 모습, 또 그 중심엔 연세대학교 주장 이정현 선수가 단 한 경기, 이 경기를 위해서 모든 컨디션과 모든 것들을 맞춰왔던 것처럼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자, 연세대학교 우승의 기쁨을 또 누리겠죠. 네. 자, 이곳 우승과 함께 연세대학교의 응원가를 선수들이 또 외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응원가 이름도 알았는데요. <laughs> 살짝 헷갈립니다. 그래서 제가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네.
예. 아로 시작하는데 예.
선수들이 1학년 선수든 2학년 선수들은 다 외웠네요.
외워야죠. 예, 뭐 군가 외우듯이.
<laughs> 예.
<laughs>
상당히 부담스럽게 화면이 클로즈업이 돼서 약간 실수하게 되면 모든 게 다 드러납니다. 자, 이렇게 연세대학교가 우승의 기쁨을 라이벌 고려대 앞에서 다시 한번 만끽합니다.